안녕하세요, Ethan입니다. 오늘 운동은 크런치 운동입니다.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상복부 운동 중 하나인 크런치. 이 크런치의 효과를 높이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보통 벤치에 누워서 시작하실 텐데요. 자, 여기서 완전히 눕는 게 아니라 상체를 조금 떨어뜨립니다. 견갑골 주변까지 딱 떨어뜨리고 와서 잡아주시고 살짝 상체 일으켜주시면은 이게 지금 준비 자세입니다. 자, 이 준비 자세만 해도 복부에 지금 자극이 엄청납니다. 즉 isometric 상태, 정적 수축을 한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 크런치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지금 열두 개만 했는데도 복부의 자극이 엄청납니다. 단순하게 그냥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체를 띄워서 훨씬 더 복부의 그런 정적 수축을 높여준 상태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자극을 더 빨리 그런 누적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. 또 하나, 상체 일으킬 때 호흡을 뱉어줌으로써 이 뱉는 힘이 곧 복부의 수축력을 더 자극시켜주는 힘입니다. 그래서 호흡을 뱉어줌으로써 훨씬 더 이 복부 크런치 운동을 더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듭니다. 꼭 한번 해보시고 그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